안녕하세요. 계피롤입니다. 오늘은 시나모롤과 함께 대구 달성군에 놀러간 브이로그를 올려보고자 합니다. 이번 여행은 대구 달성문화도시센터라는 곳에서 진행한 전지적 외지인 시점이라는 공모전에 선정이 되어서 그곳에서 여행 경비를 일부 지원받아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구 달성군 시나모롤 그리고 계피롤이 함께한 대구 여행 한번 같이 떠나보실까요? 계피롤의 여행 브이로그. 저는 지금 국립대구과학관에 도착했습니다. 대구에서 생각보다 큰 규모의 과학관이었는데요. 날도 추운데 어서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고! 과학관에 발을 들여놓자 보이는 건 다양한 과학기구들. 정말 과학관스러웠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기념한 눈사람과 트리들, 끝내주는 포토존이었습니다. 우선 티켓팅을 하고요. 과학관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입구를 지나면 정말 멋진 전시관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와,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제가 대구에서 자랐다면 과학 천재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시실에는 자연 변화에 대한 과학적인 설명, 그리고 다양한 수산생물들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있었는데요. 제일 인상이 깊었던 것은 역시 물고기들에 대한 설명입니다. 해수면, 내수면과 관계없이 다양한 종류의 물고기가 있었습니다. 수산생물에 이은 지구과학관 칠입니다. 정말 멋지죠? 이번에는 과학기술과 산업이라는 곳에 갔어요. 열심히 들어가게 되면 보이는 건 라이프 코스터라는 건데요. 어떻게 에너지가 변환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곳이었어요. 이외에 다양한 소재들이 어떻게 변화하였는지를 보여주는 곳도 있었고요. 그 중에 가장 흥미로웠던 건 역시 철과 관련된 내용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은 정말 어려운데 이곳에서는 정말 쉽게 이해할 수 있었어요. 다양한 체험과 실험을 통해 과학을 배운 계피롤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 이번에는 배를 든든하게 채워야겠죠? 오늘은 스파게티 집에 가서 찜닭도 먹고 파스타도 먹은 계피롤입니다.
배를 채운 후 향한 곳은 슬로우스톤이라는 카페였어요. 가을적인 느낌이 물씬 풍기면서 돌과 모던함 그리고 심플함이 정말 잘 느껴졌던 카페였는데요. 음, 가을에 산책하기 참 좋을 것 같았어요. 단풍과 억새가 정말 어울리지 않나요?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이쁘게 트리가 장식되어 있어서 좋았고요. 본격적으로 카페 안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문을 여니 열-, 보이는 것은 다양한 돌멩이들과 테이블, 그리고 맛있는 빵들이 있었는데요. 음, 제가 무슨 빵을 먹었을지는 나중에 살펴보기로 할까요? 음, 이렇게 카페를 둘러보다가 문을 발견했어요. 그 문을 열어보니 뒤에도 이쁘게 공간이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커다란 돌멩이들을 보면서 커피를 마실 수도 있었고요. 화로에 불을 쬐기도 했는데요. 어, 정말 이 카페만의 그런 감성이 느껴지는 공간이었습니다. 와, 드디어 제가 주문한 디저트와 음료가 나왔습니다. 정말 맛있겠죠? 그리고 시그니처 메뉴도 주문했는데요. 맛은 직접 오셔서 즐겨보시는 게 어떨까요? 케이크 커팅식을 보시면서 한번 눈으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배를 든든하게 채운 뒤 향한 곳은 송해공원입니다. 말 그대로 송해를 기념을 하기 위한 그런 공원인 듯 했어요. 옥연지라는 저수지가 있는데 그 저수지를 가로지르는 다리를 건너면 이렇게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저녁에는 조형물들의 불이 켜지면서 아름다운 야경을 구경할 수 있는 듯 했어요. 이렇게 다리를 조금씩 걸어가면서 풍경을 구경합니다. 정말 힐링이 되었던 송해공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한 곳은 강정보라는 곳입니다. 강정보에 있는 디아크라는 전시관이 있는데요. 정말 유명한 듯 했어요. 열심히 걸어가다 보면 물방울 모양의 그리고 사슴 모형의 디아크 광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와, 건물이 정말 멋있었어요. 디아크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멋진 전시실과 이 층 전망대로 올라가는 길이 나오는데요. 전망대로 가기 전에 일 층에서 정말 독특한 전시물을 관람하실 수도 있습니다. 디아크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풍경 어떤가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정말 아쉽게도 해가 지는 걸 볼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구름에 가려서 잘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아름다운 풍경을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
낮보다 밤의 디아크는 정말 더 화려하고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야경을 보며 시나모롤과 계피롤은 하루를 마감합니다. 저와 영상으로 함께한 대구 여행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